네, 안녕하십니까. 더쿠티비 신피디입니다. 자, 오늘 주간 토리빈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. 열네 번째 시간은 어, 토요타의 카리나 천육백 슈퍼 디엑스 그리고 천사백 디엑스 이렇게 두 가지 모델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
더쿠 TV.
네, 토요타 카리나는 어, 십이 번으로도 어, 출시가 돼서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. 십이 번에 두, A하고 B 두 가지 모델인데, 어, 이번에는 어, 십사 번으로 두 가지 모델이 또 추가로, 어, 출시가 돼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파란색, A번은 파란색이고요. 그 다음에 B형은 이게 노란색으로 좀 보이는데 이제 금색입니다. 골드. 그리고 A형은 이제 천육백 슈퍼 디럭스, 그 다음에 요거는 천사백 디럭스 모델. 그래서 요 파란색 모델이 조금 더 그레이드가 높은 모델입니다. 한번 개봉을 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거 파란색입니다. 오, 파란색 되게 이쁘다. 컬러 지금 되게 잘 나왔는데요. 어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요게, 어, 십사 번이 번호는 더 느-, 느리지만 요게 전기형입니다. 전기형. 전기형의, 어, 카리나 천육백 씨씨, 어, 디럭스 모델이고요. 후기형이 이제 십이 번인데 차이점은 앞모습이 아주 코딱지만큼 다릅니다. 좀 비교를 해 보실게요. 요게 이제 십이의 A번, 그 다음에 요게 십사의 A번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네, 헤드라이트 부분이 좀 다르죠. 네, 그래서 전기형, 후기형 요렇게 나뉩니다. 그리고 뭐 크게 달라진 부분은 어, 없어 보이네요. 뒷모습도 조금, 아주 조금 다르네요. 여기 보시면, 어, 후진등? 후진등의 위치가 좀 다르죠. 얘는 범퍼 있는 쪽에 있고 얘는 트렁크 쪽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다르고 나머지는 뭐 전체적인 그 디자인의 컨셉은 비슷합니다. 네, 좀 자세히 보실게요. 어, 헤드라이트가 좀 독특해요. 여기 이렇게 네모난, 네모난 테두리 안에 이제 노란, 어, 헤드라이트가 있고, 그 다음에 그릴에 약간 포함되어 있는 그런 모습의, 어, 헤드라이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주 쇠, 쇠로 만든 범퍼가 아주 올드하게 빈티지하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. 어, 휠은 상당히 좀 고급스럽게 보입니다. 반짝반짝. 그리고 백대 타이어를 하고 있고, 어, 이쪽에도 이게 크롬 몰딩으로 되어 있는 모습. 그리고, 어, 요게 이제 트렁크인데, 트렁크가, 어, 보시면 요 각도가 이렇게 좀 쭉 내려와서 쿠페 같은 컨셉의 디자인인데, 어, 보시면 요 트렁크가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시대를 앞선 그 패스트백 디자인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아, 이 파란색이 상당히 이쁩니다. 이게 좀 연식이 있어서 그런지 요 본네트하고 요 지붕이 있는데 좀, 어, 페인트 발진이 좀 있어요. 약간 좀 거칠거칠한데 요거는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관리를 아무리 잘 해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올라오네요. 요런 거는 나중에 좀 왁스를 발라줘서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네, 그래서 A형, 어, 카리나 이게 천육백 씨씨죠? 천육백 디럭스 모델이죠? 디럭스. 네, 그래서 천육백 씨씨, 어, 슈퍼 디럭스 모델 한번 좀 같이 봤고요. 실내는 베이지, 베이지 컬러의 시트에, 어, 회색으로 이렇게 컬러를, 어, 배치를 했습니다. 토리빈의 열네 번째 카리나 A형 모델이었고요. B형, B형 모델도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B형 모델은, 어, 이 뭐랄까 박스 컬러는 좀 노란색 같아 보이는데 금색으로 보이시나요? 이 실차는 금색입니다. 금색, 금색이고요. 요것은 천사백 씨씨, 천사백 디럭스 모델, 디엑스 모델입니다. 요 금색도 은근 카리나랑 좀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요. 네. 이 펄이 들어가 있는 도장을, 어, 토리빈이 참 잘하는 것 같아요. 네.
자, 여기서, 어, 요것도 뭐 디자인은 크게 A형과 B형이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. 똑같고요. 음, 다만 이제 휠하고 휠이 좀 차이가 있어요. 휠하고 그리고 컬러, 그리고 뭐 크게 외형적으로는 차이점이 없습니다. 그리고 안에 컬러는 뭐 투톤으로 되어 있네요. 투톤이고 이쪽에, 어, 대시보드는 갈색, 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좀 자세히 보실게요. 확대를 해서. 아, 이게 디자인이 진짜 독특합니다. 이게, 어, 사각형 프레임 안에 동그란 헤드라이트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릴에, 그릴에 또 헤드라이트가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의 모습이고요. 이것도 휠이 참 이쁘네요. 네. 깡통 휠 같아요. 근데 그쵸? 깡통 휠에 이게, 어, 휠캡? 은색 휠캡 같은데 실차를 제가 안 봐서 그거까지는 모르겠네요. 자, 그리고 금색 표현이 아주 괜찮습니다. 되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쪽은 세로로 이렇게, 음, 후미등이 돼 있어서 요거는 뭐 좀 약간 캐딜락 같은 그런 분위기, 미국의 대형 세단에서 그 디자인을 좀 많이, 음, 벤치마킹한 뭐 그런 뭐, 네, 약간 좀 유사하죠. 그래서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보통 이렇게 차량들이 그 디자인이 유행을 하면 조금 조금씩 벤치마킹을 해서 비슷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부터 칠십칠 년까지 출시했던, 어, 카리나, 카리나의 일 세대죠. 일 세대의 전기형 모습 한번 같이 봤습니다. A형은, 어, 천육백 씨씨의 슈퍼 디럭스 파란색, 그리고 B는 천사백 씨씨의, 어, 그냥 디럭스 모델입니다. 그래서 두 가지 모델 한번 같이 봤습니다. 어, 앞서 봤던 후기형하고 차이점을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헤드라이트에서 가장 큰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고요. 요 후기형의 앞모습이, 어, 조금 더 스포티하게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, 어, 후기형으로 빠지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전기형, 요게 후기형, 그리고 뒤쪽도 요 그 후진등의 위치가 좀 바뀌고 약간 앞뒤로 이렇게 해서 조금씩, 어, 변화를 주는, 네, 모습입니다. 그래서 전기형, 후기형. 여기 그, 아, 본네트 모습도 조금 다르네요. 그쵸? 네. 본네트의 모습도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자, 토리빈, 어, 주간 토리빈 오늘 토요타 카리나 엘브이 엔 십사 에이하고 어, B 두 가지 모델 한번 같이 개봉해서 봤고요. 어, 이거 전기형입니다. 카리나 전기형. A형은 천육백 씨씨, B형은 천사백 씨씨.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카리나 한번 같이 봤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이쁘고 멋있는 다이캐스트 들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빠이빠이. 엄청 빈티지하고 이쁘네요. 네.